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날인 이월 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예수함께 사순절 묵상을 시작합니다. 이 자료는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에서 만든 부활절 맞이 묵상집으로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눈으로 보며 또 귀로 듣기 원합니다. 좀 더 묵상이 필요하시면 잠시 멈췄다가 다시 들으셔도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묵상한 내용을 나누기 원하시는 분은 유튜브 댓글로 올려주십시오. 서로 소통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의 말씀을 천천히 제가 두 번 읽겠습니다. 말씀을 귀 기울여 들읍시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화를 얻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화를 얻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아멘. 이제 묵상 자료의 내용을 제가 천천히 읽겠습니다. 오늘 내용의 제목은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입니다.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 우리의 삶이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전으로 돌아가기보다 달라진 생활 양태가 지속될 것 같다고 전망들을 합니다. 불안한 중이지만 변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 찾아보는 것이 오히려 더 힘을 줄 것 같습니다. 오늘 성서는 평화, 시련, 용기, 그리고 내가 이겼다는 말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았으니 그의 말은 힘이 있습니다. 십자가 처형을 앞에 두고 제자들과 이별을 준비하는 예수님의 당부가 이렇듯 힘이 있었던 것은 그가 사람을 사랑하며 공의의 길을 흔들림 없이 갔기 때문입니다. 곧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자신의 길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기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을 쓴 저자는 시련을 품고 있는 예수님의 평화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었을 겁니다. 이 시대 코로나든 가난이든 재해와 불안이든 변하지 않는 인간애와 자비는 이 모든 것에서 우리를 이기게 할 것입니다. 기도 마중물입니다. 시련을 품고 있는 예수님의 평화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게 하소서. 아멘. 이 짧은 기도를 우리의 마중물로 삼아서 더 깊은 기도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